안녕하십니까. 맥스 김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취미를 가지고 계십니까? 아, 나는 요즘에 그 영상 촬영을 하기 위해서 뭐 새로운 기기를 갖다가 제가 취미로 하나 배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해 드릴 그 기기는 드론을 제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요즘은 그 드론이 아주 여러모로 사용할 수 있는 대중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나을 겁니다. 제가 이 드론을 갖다가 소개하는 것은 뭐냐면, 야외에 나가서 내 모습을 촬영한다든가 아니면은 자연적인 곳에 아름다운 풍경을 갖다가 담는다든가 할때 필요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제 취미 생활로 요즘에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특히 뭐 특별한 그 직업이 또 없는 저와 같은 그 연령대에서는 뭔가 하나 자기 취미를 갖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했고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몰라서 어 정말 고민도 많이 했지만. 그 제가 유튜브를 갖다가 접하게 됐던 이야기는 차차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취미 활동으로서 꽤 괜찮은 드론을 갖다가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소개 후에 제가 처음으로 뭐 드론을 날렸던 영상을 잠시나마 짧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까 합니다 누구나 간단하게 사용품만 배우면 드론을 띄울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유튜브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를 활용을 하면 드론을 날릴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산 기종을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 드론은 여러 기종도 많이 있고 또 비싼 기종도 많이 있고 그렇지만은 저는 초보가 쉽게 사용할 수 있고 휴대가 간편한 드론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제 드론을 소개할 것은 뭐냐면 지금 여기에 보면은 그 매빅 에어2라고 하는 기종을 제가 샀습니다. 콤보라고 해서 여러가지 그 제품이 다 들어있는 것을 어 샀는데 제가 이렇게 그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것은 뭐냐면, 자, 이거는 본체고, 자, 이거는 조종기고, 이거는 배터리고, 어 이것은 USB로 충전할 수 있는 어 젠더 같은 충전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조그맣게 세 개가 있는 것은 렌즈입니다. 예그 여기에 보이는 그 이것은 그 드론의 날개로서 어 드론이 날개가 이렇게 8개가 들어있더라고요. 8개가 들어있으면 드론 하나에 날개가 4개가 필요로 한데 2벌이 되고 현재 드론에 끼어있는 것까지 해서 하면은 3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드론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가방입니다. 가방이 또 방수형으로 되어있어가지고 자크를 닫으면은 비가 와도 괜찮을 정도의 그런 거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이거를 잠시 보여드리고 드론을 갖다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소형이고 아주 가지고 다니기가 간단하고 좋아서 여기 가방 속에다 넣고 다니면은 딱 맞는 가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거를 소개를 잠깐 해드릴까 하는데 드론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프로필러가 날카로워서 위험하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집에서 이제 이게 원래 드론 날리지 못하게 돼 있는데 잠시 이제 연습 삼아서 어 드론을 갖다가 잠시 조금 뛰었다가 또 앉혔다가 그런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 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권장사항은 아니지만 아 드론을 처음을 사게 되면은 그걸 꼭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한번 제가 한번 잠시 이만큼 날렸다가 또 어, 저기 앉혔다가 한번 해봤습니다. 어, 드론도 이제 이륙하고 또 착륙하는 그, 그 장소가 바닥이 이제 어떠냐에 따라서 이 드론이 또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패드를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동그랗게 그 헬기장 같은 모양으로 된그 패드가 또 있는데 저는 그거를 사지 않고 곧바로 이제 이 드론을 갖다가 날리고. 또 손으로 받고 하는 그 연습을 갖다가 한번 해봤습니다. 무서워서 두려우면 절대 하지도 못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담력이 커졌을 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만 이해를 하면은 절대 위험하지 않다는 것을 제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틀어는 갖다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제 위에 위에부터 이렇게 피기 시작하고 저 날개를. 이렇게 피기 시작하고 또 아래를 또 향해서 밑으로 이렇게 향해서 이렇게 하면은 그 뒷발이 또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상태가 이제 되는거죠 이렇게 이런 상태가 되는건데 여기에 이제 렌즈 보호방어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촬영할 때는 이거를 벗겨내야 됩니다 벗겨내서 쓰는걸로 해야되고 또 조정기가 또 있거든요 조정기가 있어가지고 그 조정기로 음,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그 방식대로 하면 되겠습니다 에, 조정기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 손잡이가 지금 구멍만 있고 아무것도 없죠 근데 사실은 이 속에 이 뒤에 다 숨어 있습니다 자 여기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 조정 레버가 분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돌려서 끼우면은 간단하게 지금 됩니다 자 여기 한쪽도 한번 끼워 볼까요 자 이것도 빼서 여기다가 돌려서 끼워 보겠습니다 이 틀은 조종기를 이렇게 다 이렇게 손잡이를 끼게 되면 이렇게 휴대 여기가 가장 좋죠 안쓸 때는 또 여기다 가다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아 어, 여기에는 이제 이렇게 휴대폰, 모니터를 갖다가 낄수 있는 그 공간이 있어서, 이거는 지금 저 충분하더라고요. 이거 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영상을, 어, 파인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것을 찍을 것인가에 따라서 그 장면이 다 보이기 때문에 조절하기 쉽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거는 이제 이렇게 사진을 갖다가 찍는 걸로 돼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저는 이걸 갖고 그 사용 설명을 갖다가 들리려는게 아니고, 제가 취미활동을 하게 됐다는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이걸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사용설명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유튜브에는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기종을 얘기하는 것은 매빅 에어2 드론을 갖다가 제가 소개를 한 겁니다 이걸 갖고 지금 촬영을 할때 처음에 참 저도 이걸 갖다가 배울 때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두려웠는데 사용해보니까 그렇게 별로 두려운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 권장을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노후에 여러분들 이런 취미도 하나 가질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영상은 드러내서 끝내는 게 아니고 제가 간간히 여러분들에게 노후에 또 여러분들 용돈도 만드는 방법 이런 것도 차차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수입이 발생되고 또 나이가 들어도 여러분들 손자들한테 돈도 줘야 되고 자식들한테 손을 벌리지 않고 내 스스로 돈을 벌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맥스김 유튜브 잊지 마시고 꼭 경청해 주시고 제가 아라뱃길 제일 끝에로 가면은 인천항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배가 출발해서 한강까지 연결되는 곳인데 한강으로 봤을 때는 인천 바다로 갈수 있는 맨 마지막 끝에 처음에 촬영을 했기 때문에 막 두렵기도 하고 손이 왜 이렇게 떨리는지 레바가 만지는 것이 그렇게 유연하지 못해서 좀 거칠었지만 거칠은 부분은 제가 자르고 이렇게 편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는 이 드론이 이제 저를 따라서 이렇게, 봐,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돌면서 저를 촬영할 수 있는 그런 그 액션 또, 제가 이렇게 걸어가면서 옆에서 이렇게 따라오면서 찍히는 액션. 이걸 배워서 여러분들에게 그 모습도 보여드릴까 합니다.